방 안에 켜있는 촛불 밑으로 잠깐 내려옵시다. 역시 단종과 이별한 후 애타는 심정. 촛불의 이 말이 중요하죠. 감정이입하여 초가 타는 모습을 님과 이별한 슬픔 때문에 눈물 흘리는 화자의 모습과 동일시한다. 겉으로 보이는 것은 눈물이지만 충정이 불타고 있음. 여성적 어조를 활용하여 완곡하게 표현하였다. 색깔 세 군데 미리 칠할게요. 촛불, 누구와 이별했지. 겉으로는 눈물 흘리며 속 타고 있지. 저 촛불이 나와 같아서. 촛불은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누구와 이별해서 속 타며 눈물을 흘리죠. 나도 단종과 이별하여 속 타면서 눈물 흘리고 있지. 그러니까 나하고 촛불하고 어때요? 똑같죠. 촛불과 화자를 동일시한다. 감정이입이 들어가 있다. 방 안에 켜있는 저 촛불 누구와 이별을 하였길래 겉으로 눈물이 지면서 속 타는 줄 모르는가 물음표. 저 촛불이 나와 같아서 동일시. 나도 속 타는 줄 모르는구나 느낌표 꽝. 요 정도면 한탄의 어조 영탄법 쓰여져 있음. 촛불은 촛농을 떨어뜨립니다. 화자는 눈물을 흘리죠. 그리고 또 밑에다가 쓸까요? 촛불은 속이 타. 나도 속 타고 있지. 촛불이 눈물을 흘린다. 의인법. 촛농을 눈물에 비유했죠. 감정이입이 들어가 있습니다. 라는 것 확인. 평시조고요. 여성적이고요. 은유적입니다. 은유적이라는 말 대신에 비유적이다. 요렇게 써놔도 되겠고. 단종과 이별한 슬픔을 방 안에 켜있는 촛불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이 촛불과 똑같구나. 님과의 이별로 인한 슬픔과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음. 남성적인 어조 아니에요. 여성적 어조입니다. 대상의 인격을 부여하여 의인법 쓰여져 있죠. 님과 사별한 화자의 정서를 드러낸다. 괜찮지. 밑에 것도 문제 풀어주시죠.